민수기는 영어로 Numbers라고 하지만 히브리어 원어로는 바미드바르, 즉 광야에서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제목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라는 거친 현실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과정을 담은 책이죠. 레위기에서 배운 거룩과 예배의 정신이 실제 삶 속에서 어떻게 시험받고 또 어떻게 회복되는지가 생생하게 펼쳐집니다. 그런데 왜 민수기 즉 숫자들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 이 책의 앞부분과 후반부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두 번에 걸쳐 계수하기 때문입니다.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어나가는 장면은 단순히 숫자를 기록하는 일을 넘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매우 구체적으로 돌보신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마치 부모가 아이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듯이 광야라는 험난한 환경에서조차 하나님은 그들을 절대 잊지 않으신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나 광야 생활이 마냥 아름답지만은 않습니다. 불평, 불신앙, 반역 같은 인간의 연약함이 적나라하게 드러나죠. 심지어 모세마저 분노 속에서 실수할 정도이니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수기는 하나님은 우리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언약을 지키시는 분임을 선포합니다. 백성이 흔들릴 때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어 먹이시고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가시는 모습이 참으로 감동적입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도 때때로 광야 같은 상황을 겪곤 합니다. 낯선 환경과 수많은 도전 속에서 좌절하기 쉽지만 민수기는 하나님이 늘 우리를 세심히 챙기시며 실패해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다는 희망을 다시 붙잡게 해줍니다. 광야에서 백성을 부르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각자를 붙들고 계시니까요. 결국 민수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광야 길을 걷는 동안 당신은 누구를 신뢰하나요? 하나님께 시선을 두고 순종한다면 약속의 땅으로 가는 광야 길 또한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의 끝자락에 우리는 신명기에서 모세가 전하는 마지막 권면과 약속의 땅 진입을 앞두게 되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보시길 바랍니다.